신선한 고기, 깨끗한 땅에서 재배된 야채와 채소들, 갖가지 맛있는 양념을 넣고 버무리고 고춧가루와 어우러진 고운 빛깔, 건강식 현미밥에 군침 도는 오이무침, 뉴요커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코릴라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누가 봐도 평범해 보이지 않는 호랑이 무늬의 이 트럭은 주차를 하는 순간부터 식당으로 변신합니다. 문을 열자마자 길게 줄을 서는 사람들. 올해 서른두 살의 젊은 CEO 에드워드 송은 미국의 음식 시장에 겁도 없이 도전장을 던진 당찬 청년입니다.
Enjoy. Um, any forks or uh, chopsticks? There you go. Thank you so much. Enjoy.
코릴라는 코리안 바베큐란 합성어인데요. 거기다 한국의 기상을 상징하는 호랑이를 마스코트로 내세웠습니다.
왜 미국 사람들이, 왜 New Yorkers들이 한국 음식이 좋아하는 이유는 그 한국 음식이 좀 맵고 어, 달고 그런 이렇게 flavor profile이 대부분 뉴욕에서는 이렇게 많이 experience를 안 했어요. 이런 flavor combination은 most people, most non-Koreans는 그거를 이렇게 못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 먹- 먹으니까 flavor가 완전 짱이고 이렇게 이쁘고 어, 맛있고 건강한 거가 제가 코릴라 통해서 한국 음식이 이렇다고 이렇게 어, 알리고 싶어요. 우리 메뉴는 되게 간단해요. 뭐 basically 세 가지예요. 그냥 어, rice bowl, salad bowl, 하고 burrito. 그래서 거기 안에서도 어, 보리밥, 뭐 어, 하얀 밥 아니면 샐러드.
가장 인기 메뉴인 불고기 덮밥, 그리고 매운 제육볶음과 닭고기의 아주 심플한 세팅으로 뉴욕의 다섯 개 지역에 직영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며 급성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Korilla usually serves like a variety of meat, and so that's what the variety is what keeps me coming back.
My boss recommended it, so I decided to give it a shot. I've never had any type of food like this before, so.
우리 트럭은 mostly 월요일 날부터 금요일 날을 운영해요.
불고기 메뉴 한 가지로 미국인 소비자에게 파고들어 고유의 브랜딩 론칭에 성공했습니다. 코릴라의 일 년 매출은 사백만 달러, 한화로 약 사십삼억 원. 하지만 그에겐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저는 뭐 이- 이거를 돈을 왕창 벌으려고 시작 안 했어요. If anything, 저는 그 한국 음식하고 한국 문화를 세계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한 거예요, 처음에. 근데 제가 생각, 뭐 물론 돈을 사업하면서 사업자, 사업자는 돈을 벌어야 되지만 처음에는 브랜딩, 마케팅의 문제가 가지고요. 그걸 먼저 푼 다음에 그러면 돈을 버는 거는 그렇게 안 힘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점심에만 운영하는 이 작은 푸드트럭의 일 년 판매량은 백만 달러, 십일억에 달합니다. 어디든 직접 갈 수 있는 이동성의 장점과 독특한 그림의 디자인으로 코릴라 최고의 홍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런 컨셉을 하고 싶다 마음 잡았을 때는 그때는 가게를 하고 싶었어요. 식당. 이렇게 원래 식당 같은 거요. 어 그때는 푸드트럭이 이렇게 유행도 아니고 그냥 뭐 그렇게 뭐 멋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actually. 근데 하다 보니까 어, 돈도 많이 없고 플러스 땅 주인이 경험 없는 사람, 크레딧도 없고 어, 그런 사람들한테 땅 그 space를 안 내, 내놓으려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트럭을 어, 크렉스에 사가지고 그렇게 활동한 거예요.
이천십 년 유월 헐값에 구입한 구십육 년형 낡은 푸드트럭을 사 개월 동안 개조한 후 고객을 찾아 직접 운전해 다녔습니다.
뉴욕에 가면 평균에 보면 you know, 뭐 maybe 뭐 오십 퍼센트는 백인 사람이고 maybe 삼십 퍼센트는 Hispanic, 뭐 이십 퍼센트는 어, 어, 흑인 사람이고 뭐 십 퍼센트는 Asian. 제가 한 번에는 우리가 그 트럭을 Columbia University를 갔었어요. Columbia University는 그 할렘에 있고 거기는 mostly 음, 흑인 사람 아니면 Spanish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거기는 물론 한국 음식이 원래 아예 없고요. 어, 어떤 사람이 한 번 먹어가지고 완전 반응했어요. 너무 이게 뭔지 너무 신기해가지고 너무 맛있고 너무 이렇게 좀 뿅 갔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 진짜 뿌듯하고 제가 이렇게 자신감이 있었어요. 그걸 I think I can make Korean food accessible and uh, marketable and desirable 생각해가지고 그걸 간 거예요.
맨하탄 이스트 빌리지에 있는 코릴라 본사. 이른 아침부터 음식 준비에 모두들 정신이 없습니다. 열심히 불고기를 굽고 있는 백인 종업원. 창업 초창기 한국 음식 문화를 전혀 모르는 타민족 직원들을 훈련시키는 일도 쉽지 않았습니다.
김치가 뭔지 가르쳐야 되고 불고기가 뭔지 가르쳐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가르쳐야 되면서 장사를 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아무것도 저도 이렇게 회사가 어떻게 이렇게 manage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사람이 들어오면 트레이닝도 없고 그냥 붐 그냥 kitchen에다 하고 아니면 트럭에다 하고 그냥 가게 이렇게 그냥 붙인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보니까 왜 여기 있는지 목표가 없고 그냥 그냥 들어와, 들어가자마자 아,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그러니까 시스템이 없어요. 없으니까 그게 문제였어요. So right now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어떻게 시작하냐면 뭐 물론 음식을 다 먹어봐야 되고 플러스 이렇게 매뉴얼을 줘요. 아, 김치는 뭐 어떻게 만드는 배법, 어, 방법, 뭐 알러지 같은 거 있고 플러스 어떻게 손님한테 그 flavor 어떤 맛을 어, 맛, 그런 맛을 describe를 또 잘해줄 수 있게 어, 가르쳐요.
코릴라의 메뉴 개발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중국인 셰프 유진 로씨.
So right now we're cooking a little, um, two versions of bulgogi with two different marinades, um, so we can test which one tastes better.
오랫동안 프랑스 요리를 했던 그가 이곳에서 불고기 요리를 하게 된 건 어릴 적부터 익숙했던 한국 음식 때문이었다고 하네요.
Unless you have a, yeah, if you don't use. I've been eating, you know, Korean food all my life, so uh, I feel like you don't have to be something to, to do something. As long as, you know, you have the knowledge, you have the, the background of it, you can do anything.
여기 가게 오시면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이 뭐예요, 주로?
네. 어, 우리 매니저가 있으면 매니저랑 이렇게 미팅 좀 하고 그냥 어, 그냥 like meeting 이렇게 catch up.
무척이나 좁아 보이는 사무실. 푸드트럭 사업 사 년 만에 얻은 일 호점 건물이기에 에드워드 송에게는 남다른 애착이 가는 가게입니다.
네, 처음에는 여기서 그냥 뭐 한 여기서 almost 잤죠. 어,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기서 있고 그때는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그리고 처음으로 식당 열었을 때는 어, 되게 배워야 될 거 되게 많고 플러스 어, 실수도 많이 만드니까.
저는 이런 공간에 있으면 좀, 좀 어쨌든 편해요. 이렇게 되게 포커스가 잘 되고 플러스 어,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하지만 푸드트럭의 성공적인 시장 데뷔 후 막상 식당을 오픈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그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우리는 푸드트럭에서 시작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일 첫 번, 어, 첫 번째 가게 열었을 때 제일 힘든 거에서는 어, 우리 코릴라 브랜드이 푸드트럭 브랜드라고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첫 번째 알, 알리게 됐으니까 I think 그 opinion이 change하기에 좀 힘들었었어요.
신선하고 엄선된 식재료들만 사용해서 조리했지만 길거리 음식이라는 인식을 바꾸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보다 획기적인 메뉴 개발과 마케팅에 모든 것을 쏟아부어야 했고 고객들의 마음 또한 점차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신세대 씨이오답게 에스엔에스를 통해 고객들과 직접적인 시원한 소통 덕분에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등 사만 명이 넘는 팔로워가 그의 큰 자산.
우리 같은 음식 비즈니스는 인스타그램이 되게 좋은 이렇게 tool예요. 그것을 계속 하면 거, 거기 팬들이 다시 이렇게 반응도 받고 더 이렇게 클 수 있는 거를 생각해요. 오늘 같은 날은 그 보험 메뉴를 어, 다음 주에 할 건데 지금부터 이렇게 어, 소식을 나누면 사람들이 excitement 이렇게 생길 수 있고 아니면 기대를 많이 해줄 수 있으니까.
할리우드의 유명 배우들도 코릴라를 찾아올 정도로 코릴라의 입소문이 자자합니다.
불고기가 제일 많이 나가요. 한 사십 퍼센트는 불고기예요. 트럭도 있고 가게가 다섯 개 있고 플러스 케이터링을 많이 활동해요. 그래서 어, 어, 보통 날은 천오백부터 maybe 한 이천오백 명을 하루에 우리 음식을 어, 서브해요.
새벽부터 뉴욕 일대를 쉬지 않고 몰아치는 눈폭풍. 때 아닌 폭설로 인해 오늘 정상적인 식당 운영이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제가 엄마 아빠가 이렇게 이민 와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일할 때는 이렇게 눈도 오든 비도 오든 그냥 막 나갔는데 저도 나도 이제 사업 own 사업 하니까 저렇게 막 나가고 싶어요. 근데 사실은 손님들이 눈이 오면 이럴 때는 안 올 거예요. 이럴 때는 트럭을 문을 닫아야 돼요.
오늘 에드워드가 찾은 곳은 뉴욕의 유명 먹자 골목인 첼시 마켓. 옹기종기 각종 맛집들이 밀집해 있어 세계에서 방문한 관광객들로 항상 북적거리는 곳입니다. 에드워드에게 이곳이 더 특별한 이유는 그의 연인이자 사업 파트너인 에스더가 있기 때문인데요. 첼시 마켓 안에서 유일한 한국 식당 먹바의 사장이자 셰프이기도 한 그녀는 미국의 여러 주류 방송과 언론에서 여러 차례 소개되었을 만큼 유명인입니다.
So 에스더는 어, 이천십사 년에 첼시 마켓에 한국 식당을 열었었어요. 첼시 마켓 안에 들어간 자체가 되게 어, 훌륭, 되게 impressive 한 거예요, 그거는. 저도 똑같은 industry니까 어, 어, 호기심도 있고 plus you know I wanted to meet 누군지 이, 이, 이 사람. 동생이랑 친구들이랑 거기 가, 가, 가가지고 어, 먹어보니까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 셰프이 누군지 물어보니까 그렇게 만난 거예요.
첫눈에 반한 그녀와 함께 이제 사업을 함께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뭐 물론 어, 셰프이고 어, 음식 어, skills는 타고났고 되게 어, 되게 탤런트예요. Management, operations를 되게 어, 되게 되게 잘해요. 그래서 이렇게 음, 음, 스태프들이랑 relationship도 잘하고 뭐 management 다른 뭐 다른 매니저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 pick up 하는 거를 되게 이렇게 잘해요. We're uh, recipe testing our uh, our bulgogi marinade.
블라인드 테스트. 눈을 가리고 알아맞춘다라는 뜻인데요. 새로운 메뉴에 사용될 고기를 테스트를 하는 시간.
Korilla, this is our meat, Esther's marinade.
Uh huh. Uh huh.
This is Esther's um, ribeye, Esther's marinade.
다양한 국적의 직원들이 직접 맛을 보고 본인에게 가장 맛있다고 느껴지는 고기를 평가하는 건데요.
Right.
What do I like about each one?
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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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 yeah.
Or what you don't like about it?
And if you don't like about it, maybe thought, talk a little bit more specifically as to what about it.
Got it. Do it. Does it matter which one I start first?
No, you can start with whatever you want.
It's very subjective.
It's on what you use for her, it needs to be like that because if it goes in a broth, some of it goes away.
You know what I mean? Like some people, obviously you can see some people like that, some people like this. So it's it's really getting the whole general idea of like, okay, what do people, what's the gen, what's eighty percent of people, what do they like?
So it needs to be over to balance it out. For us, is is the first thing on top.
그게 일단 그래서 이런 taste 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So it should be a little lighter but balanced.
뭐 그것도 한국 사람만 아니고 외국 사람들, 뭐 이 사람들, 저 사람들.
Because if you put that in a broth, it will balance out.
그래서 그런 걸 자주 이제 하려고 해요.
This one, I like it because it's more juicy.
Uh-huh. Uh-huh. Uh-huh.
It's I would say it's the least, and then sorry, I the most flavorful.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의견에 귀를 기울여 경청하는 에드워드와 에스더.
Kind of
Uh-huh. So which one's your favorite?
in, in this one's my favorite.
Got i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Josh. It's nice. So three 대 two right now.
매번 메뉴를 개발하면서 좀처럼 좁혀지지 않는 서로 간의 견해차
Doesn't taste like beef compared to this.
Just don't get discouraged just because
때문에 자주 다투었다는 두 사람.
Yeah.
one or two or someone.
맨날 싸워요. <laughs> 맨날 싸워서 어 내가 막 근데 그거는 이제 테스트를 해. 여러 사람이 맛을 보고. 근데 에디는 좀 그런 게 있어요. 하, 미국 딱 되게 마- 입맛도 그렇고 외국 사람 입맛이에요. 내가 보기엔. 진짜 그 저는 이제 할머니랑 자랐으니까 되게 옛날식 맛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게 기억이 많이 나고.
오늘의 결과를 바탕으로 일, 이 주 안에 새로운 메뉴가 나와야 합니다.
I'm on thirty-seventh Street between Broadway and sixth Avenue, right in front of Black Burger.
코릴라의 칠 호점 가게 자리를 알아보는 에드워드.
Ba- Basically, this whole building, we have targeted kind of avant-garde clicks to bricks, um, kind of new generation retailers and food.
이런 맨해튼에 오면 그 most space는 그렇게 어, 길고 어, narrow해요. 근데 이런 거는 wide고 그렇게 안, 안, 안 깊고. 그래서 이게 frontage가 되게 되게 좋아요. 뭐 오 년 안엔 안에는 아, 코릴라가 number one 미국에서 number one Korean fast casual brand를 이렇게 차리는 거예요. 이런 말이 있어요. If you make it in New York, you can make it anywhere. 뉴욕 시티는 제일 힘들어요. 이 비즈니스 하기. 뭐, 뭐 물가가 비싸고 뭐 minimum wage도 되게 되게 세고 렌트 되게 세고. 그래서 확률은 actually 되게 낮아요.
팔 년 전 스물네 살 어린 나이에 미국의 음식 시장에 겁없이 뛰어든 에드워드 송. 낡은 푸드트럭으로 시작했던 사업. 짧은 시간 회사를 무섭게 성장시킨 그의 또 다른 목표.
그 맥도날드 회사가 수- 수만 명 이렇게 employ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가 되게 이렇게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이나 사람들을 기회를 주고 플러스 한국 음식을 그만큼이나 더 알, 알리잖아요. 한국 문화, 한국 음식, 한국 culture를 어, 이렇게 uplift 하고 싶어요. So 프랜차이즈를 하면서 하면 더 빨리 할 수 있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 음식을 알, 알고 플러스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서브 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맥도날드처럼 되고 싶어요.